힘들어도 너무 괜찮은 게 지금의 힘듦이 2, 3개월 뒤에 1, 2천 수입으로 돌아온다니까.
무조건 들어오지.
돌아옵니다. 지금 포기하면은 이제 그 옛날로 돌아가는 거고. 아예. 이미 늦었어. <laughs>
안녕하세요. 철거 1타 강사 밸류연구소 밸류 철거 아카데미 류민석 대표입니다. 지금은 기분 좋게 이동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동하고 있는 곳은 8기 졸업생님이시자 이미 창업을 하고 있었죠. 집수리 업체 운영을 하고 계셨으니까. 근데 저희 밸류의 기술력을 거기에 더해서 지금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죠. 한 달에 거의 한 2,000에서 2,500 버신다고 합니다. 졸업하시고 그 마케팅 기반으로 해서 블로그를 6개 돌리시거든요. 대단하다, 대단해. 이 철거 1타 강사를 만나면 이렇게 인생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이제 분당 현장에서, 저희 현장에서 신형진 대표님이 계신 현장으로 저희가 후배들 데리고 다 이동합니다. 구기 교육생님들이 선배가 어떻게 하고 있고 실제로 선배의 진솔한 그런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생생하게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또 선배가 밥도 사준대요. 좋아! 예, 저는 도착했고요. 용인 수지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는 스타리아 차량이 우리 베어 홈케어, 베어 종합철거 우리 신형진 대표님 차량인데요. 한 달에 2,500 벌어주는 차다. 아이고. 자, 이제 저는 우리 교육생님들 기다렸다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일을 깔끔하게 열심히 하는지 한번 봐야지. 밸류한테 배운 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지. 지금 선배님이 이 현장, 선배님 현장 왔거든요.
예.
선배님이 이제 타일을 철거하고 그 다음에 타일을 자기가 붙여요. 그 현장 한번 보고 밥 먹으러 갑시다, 선배들하고.
네.
예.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아, 우리 신형진 사장님. 좋아요. 뭐 있어?
아니 이게
타일 철거 다 하고 지금 붙이나 보네.
그 덧방인데 뭐 철거는 다 했고 어저께 알바를 2명 불렀는데 알바가 한 명은 뭐 일을 잘 못해서 그냥 보내버렸고 한 명은 지금 너무 불만이 많아갖고 알바가 뭐 좀 그렇더라고요.
오늘 뭐 하는 작업이에요?
이거 원래 덧방 타일이 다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밑에 집 누수로 여기 또 뭐 방수층 그거 깔 건 아니고 여기 이제 덧방 타일인데 원타일까지 다 이상 있으면 다 까버리고 다시 이제 최초 시공해갖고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다행히 이제 원타일은 짱짱하게 잘 붙어 있어갖고 여기 다 들떴어요.
네, 네. 네네. 위에만 액체. 네.
그래서 이쪽만 까내고 이제 다시 이제 압착 시공으로 레이저 레벨기 맞춰갖고 오늘은 저기 한 명을 더 데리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 알바를 써보니까 좀 시원찮더라고요.
아, 압착 시멘트로.
그냥 혼자 하는 게 마음 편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
아이, 그럴 때 있죠. 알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 좋아.
<laughs> 얼굴이 더 좋아졌네.
아, 밥 먹으러 가시죠.
<laughs> 네.
들어왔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얼굴이 좋아졌어요?
요즘 기술력이 엄청 좋아졌어요.
일을 많이 안 했나? 아, 그럼요. 한번 합시다.
네.
예.
그 집수리가 갖고 있는 기술들 몇 개 갖고 원래도 먹고 살았지만 너무 우후죽순으로 집수리 교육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경쟁자들도 엄청나게 생기고 그리고 단가도 되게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범접할 수 없는 그런 기술들, 파트너, 코어, 조적쌓기, 미장, 방수. 와.
아니 그런 거는 마케팅을 많이 안 하는데.
네, 그거는 누가 마케팅 안 하니까 바로 상단에 올라와요.
<laughs>
그러니까 바로 전화 오는 거야. 저번 달에만 한 1800 벌었대잖아요. 아, 대단하십니다. 베어홈케어.
아 진짜 미친 듯이 일했어요.
베어 홈케어.
8시에 백화점 가서 철거가 들어왔는데 두 명이 멘탈 털려갖고 둘이서 한 시간씩 없어지더라고.
아, 갤러리아 백화점. 예.
<laughs> 다음날 딱 되더니 딴 사람이 됐어. 여기는 뭐
아, 난 분명히 힘들다고 얘기 다 했어. 인생에 3개월 그 투자도 못하냐고 본인한테.
그래 나이키에서 그날 저 두 탕 뛰고 아침에 한 탕 뛰고 저녁에 아니라 점심 때 한 탕 뛰고 좀 집에서 쉽시다 하고 그 다음에 응암동 가서 나이키 매장 가가지고 날 새고 그리고 안양에 일이 있으니까 우리 안양으로 갑시다 해가지고 아파트 또 철거하고 그리고 나서 그날 저녁에 또 와가지고 또 응암동 가가지고 또 털고 그리고 나는 이제 그 다음날 쉬라고 하고 또 대표님은 또 응암동 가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또 자기 뭐야 당진 가가지고 별의별 짓거리 다 했던 것
아파트 철거하고.
아니 근데 진짜로 10명이 오면 9명이 도망가는데 진짜 대단하신 거야.
같아.
<laughs> 대단하신 거야. 왜냐 하루에 한 탕이 아니잖아. 오전 끝나면 오후 일정 있고 오후 끝나면 백화점 가야 되잖아.
<laughs> 야간 있지. 맞아.
세 탕이야, 하루 세 탕이야.
<laughs>
그리고 야간 끝나면 뭐해? 아침에 또 현장 가야 돼. 멘탈을 못 자. 멘탈 이제
잠 못 자, 잠 못 자.
사우나.
잠자는 날은 어떤 날이냐? 이 대표님이 쉽시다.
그런데도 오후에 또 나오라 그래.
어제도 어땠냐면은 시작하더니 1시까지 저희 여기로 오세요.
두 번이나 시작을 했는데 이제 다 나갔어요. 예, 안 믿어요.
아, 졸라 웃기네.
아, 알겠.
믿지 말라고.
며칠 지나면 이제 적응이 될 텐데 저도 이제 다음날 보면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5시에 전화 왔어. 자고 있는데 안 나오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게 갑자기 이제 계획은 없고 바로 일 딱 나오면은 아니 현장 일이 원래 그래요.
나도 한 처음에 한 며칠이야 철거만 계속 했던 것 같은데 철거가 없어졌어.
지금 설비밖에 안 돼요. 오늘은 예, 거기 누수 잡고 좋겠으니까요.
아니 지금 올라온 거 여태까지 하신 게 문의가 겁나게 많아요.
예.
진짜 겁나 그 전국에서 진짜 손꼽아.
그 기술자 찾기가 힘들어. 없어.
그렇게 하는 뭐 어떤 미친놈이 조합을 만들어줘. 아, 이거 올 풀로 뭐
예.
그게
조적산내 하나만 불러야 되고 또 다음에는 또 배관하는 사람 불러야 되고 또
방수.
예.
방수하는 사람 다 따로 불러야 되고 그래서 종합적으로 한 번에 부르는 데는 없어.
그날 조적사지. 네.
미친놈 아니면 사람 없어. 좋은 말로 미친놈.
제일 힘든 거를 아직까지 적응이 안 되는 거는 몰탈 40kg짜리 드는 게 들었다 놨다 하는 게 아직까지 적응이 안 돼.
아. 그거
그거 미장장이들이 야이씨 누가 40km 갖다 놔서 25km 갖다 놨다 내가 씨 뭐 이런 막 욕한대.
저희 몇 개 했죠?
아니 40kg는 초짜되니까 들지. 막 20년 한 사람들은 욕한다니까. 어떻게 내가 이거 40kg 들라고 일을 하려고 해도 허리 나간다 이거. 15kg짜리 하나잖아 씨.
<laughs> 대표님이시고 원래 대표님이셨는데 근데 저를 만났죠. 저 찾아와갖고 그 스타리아를 끌고 왔더라고. 그래갖고 뭐야 이거 집수리차 아니야? 내가 그러니까 말 안 하더라고. <laughs> 공개를 안 해. 아, 배우겠다 해갖고 저랑 인연이 돼서 기술 많이 배워갔는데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좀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선배님 잘 얼굴 기억하시고, 그리고 또 우리 또 선배님이 우리 단톡방에 계시니까 거기에 사진하고 영상 막 올려주는 이유가 나는 마케팅하라고 올려주는 거야. 예, 이분이 6개나 돌리니까.
아니 너무 매일이라도 같이 다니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클 것 같은데 막 일이 막 계속 있으니까 지금 뭐야 이렇게 일부러 하지 않으면 만나지 못해요.
제 일을 막 잡고 부르세요.
<laughs>
불러요. 당근 알바보다 나 씨발.
아니 훨씬 낫죠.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잘하고 계신 게 그 시멘트를 많이 만져야 돈을 많이 벌어요.
맞아.
아 진짜 이번 일주일 동안 제가 간 현장이 다 시멘트야. 벽도 쌓고 미장하고.
아니 백시멘트도 백시멘트야.
오늘도 시멘트잖아.
근래에 시멘트만 졸라 바른 것 같아요. 지금 당진에서부터 해가지고 당진에서는 레미콘차를 불렀으니까 그거 갖고 자기 미장질했지.
방수 미장.
아니 어떤 철거 업체가 그 레미콘 펌프차 레미콘 불러갖고 그걸 탓을 하냐고. <laughs> 어떤 철거 업체가 주방을 만들어주냐고. 아 철거 업체라면 아니지. 이제는 저기 종합건설, 밸류 종합건설이라고 해야 돼.
예, 이제는
<laughs> 맞아요.
힘들어도 너무 괜찮은 게 지금의 힘듦이 2, 3개월 뒤에 1, 2천 수입으로 돌아온다니까. 아 진짜 돌아온다.
무조건 들어오지.
지금 포기하면은 이제 그 옛날로 돌아가는 거고.
아니 포기할 데가 없어.
아니 이미 늦었어. <laughs>
아, 이제 우리 선배님하고 얘기 잘 나눴죠? 선배님이 밥도 맛있는 거 사줘갖고 우리 먹었잖아요. 감사하다고 인사 한번 하고 헤어집시다. 감사합니다. 아유야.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우리 신재만 교육생님께서 우리 선배님이 지금 타일 붙이고 있는데 같이 좀 도와주고, 그리고 또 타일 붙이는 기술 좀 옆에서 어깨 너머로 좀 보고 가신다고 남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악수 한번 하고 이제 헤어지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밸류 최강 파이팅!
아, 베어 홈케어, 베어 홈케어, 화이팅!
<laughs> 파이팅! 가자!
Yo, 밸류연구소 우린 항상 복구 철거 전문. 우리는 항상 정복해. 건물 무너져도 걱정 마, 우리가 다시 세워줄게. 마치 새처럼 날아. 연구소 철거의 달인, 종합적인 솔루션 믿고 맡겨. 원상복구 완벽하게 우리 모든 걸 다시 되살려. Yo, 하나부터 열까지 우린 다뤄. 안전과 품질 우리 스타일로 파워. 재빠른 손길, 정밀한 작업, 고객의 만족, 이건 필수야. That's a fact.
밸류연구소 철거의 달인, 종합적인 솔루션 믿고 맡겨. 원상복구 완벽하게 우리 모든 걸 다시 되살려. 힙합 비트 위에서 다시 일으켜. 밸류연구소와 함께라면 걱정 없어. 철거하는 순간부터 복구까지 우리 믿음직한 파트너 나와 함께 가. 밸류연구소 철거의 달인, 종합적인 솔루션 믿고 맡겨. 원상복구 완벽하게 우리 모든 걸 다시 되살려. 밸류연구소 철거의 달인, 종합적인 솔루션 믿고 맡겨. 원상복구 완벽하게 우리 모든 걸 다시 되살려.